이번 강의는 드디어 실전 대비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익힌 기본기와 표현력, 감각과 해석력까지 모두 총동원해서 캘리그라퍼 2급 자격시험 기출문제를 직접 써보는 시간이에요. 시험은 두 가지 주제로 구성이 됩니다. 첫 번째는 순수 창작 캘리그라피, 두 번째는 상업적 캘리그라피. 순수 창작 캘리그라피는 감정을 글씨로 표현을 하는 문제가 나와요. 보통 감성적 문장이나 시구 또는 단어 하나를 주제로 주어져요. 여기에서 조형미와 감성 해석, 그리고 톤과 묵직함이 포인트예요. 상업적 캘리그라피는 브랜드 슬로건이나 로고타입을 주제로 실무와 가까운 문제입니다. 여기서는 가독성이랑 완성도, 용도, 이것이 포인트여야 돼요. 그래서 오늘 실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캘리그라퍼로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스스로 확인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출문제를 풀어볼게요. 첫 번째는 저희 순수 창작 캘리그라피 기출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로고 타입이 해솔이고, 그리고 컨셉 방향이 해처럼 밝고 소나무처럼 사시사철 바르고 푸르다는 의미를 담아서 무게감 있는 느낌으로 쓰라고 했어요. 그래서 해솔이라는 단어를 한번 써볼게요. 해처럼 밝고 소나무처럼 사시사철 바르고 푸르다 라는 의미를 무게감 있는 느낌으로 표현을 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제가 표현을 할 수 있는 느낌은 이런 두꺼운 선, 그리고 소나무처럼 사시사철 바르고 푸르다는 의미이잖아요. 뭔가 소나무의 느낌, 우직한 느낌인데 조금 밝은 느낌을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리을을 좀 더 둥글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표현 말고도 조금 딱딱한 느낌이지만 이렇게 중심축을 만들어줘서 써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무게감 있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가서 연습지를 가져가서 많은, 많은 연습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작품지에 옮겨서 제출을 하실 거기 때문에 저처럼 많이 연습을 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걸로 옮기시면 돼요. 히읗자를 이런 히읗 써보고 애자가 중심축이 돼주고 솔자 이렇게 써봤어요. 조금 이 단어가 갖고 있는 컨셉으로 밝고 소나무처럼 사시사철 바르고 푸르다는 의미를 무게감 있게 담아봤습니다. 무게감은 이렇게 밑으로 좀 쏠리게 밑줄을 정확하게 조금 맞춰주기도 했고, 그리고 좀 더 밝은 느낌으로 좀 더 둥그스름하게 써주기도 해봤어요. 이렇게 해솔을 써봤습니다. 자, 다음은 상업 캘리그라피인데요. 로고 타입이 소년이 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컨셉 방향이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의 소설 제목입니다. 1980년 광주 5.18의 진상을 섬세한 필체로 표현한 작품으로 슬픈 역사에 상흔이 묻어나게 소설 제목을 캘리그라피로 제작하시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최대한 나와 있는 컨셉을 그대로 반영을 해야 되잖아요. 저희가 여기에서 봐야 되는 컨셉은 슬픈 역사의 상흔이 묻어나게 소설 제목을 써달라는 컨셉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소년이 온다라는 소설 제목을 그 컨셉에 맞게 한번 써볼게요. 소년이 온다. 아까랑은 다르게 밝은 느낌은 안 나죠.
밝은 느낌보다는 조금 정적인 느낌? 이렇게도 써보고 형태를 또 바꿔줘도 돼요. 이렇게 또 써봤어요. 그리고 컨셉에 맞게 다양한 느낌을 써보는 거예요. 이렇게 써봤는데 컨셉에 맞게 슬픈 역사의 상흔이 묻어나게 소설 제목을 써봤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어떤 슬픈 느낌? 그런 거를 시옷이랑 이런 획들 느낌에다가 줘봤어요. 예를 들면 밝은 느낌이다 이러면 이렇게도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획이 올라가게끔. 근데 획이 내려가게, 우리가 그 입꼬리가 내려가면 조금 슬퍼 보이듯이 글씨도 이렇게 획이 내려가면 슬퍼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획들을 이용을 해서 최대한 정적이게 써봤어요.